이른바 보조금 전쟁을 벌였던 이동통신 삼 사의 영업정지라는 중징계가.
이동통신 회사들에게 영업정지와 과징금을 동시에 물리는 강도 높은.
방송통신위원회가 보조금 대란을 벌인 이동통신 삼 사의 중징계 규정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규제가 휴대폰 판매점과 대리점 등 중소유통업자들에게까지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방송통신위원회는 이동통신사의 과열 보조금 경쟁을 규제하고자 백십구억여 원의 과징금 및 총 육십육 일의 영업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돈에 의한 경쟁이 되면 안 되고, 즉 어, 요금과 서비스에 의한 경쟁이 돼야 되지 않느냐.
하지만 총 육십육 일의 영업정지는 대리점과 판매점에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주로 유통업은 서민들이 운영하기 때문에 총 두 달여 기간의 영업정지의 피해액과 범위는 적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상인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신규 가입이 안 되면은 거의 영업 팔십 퍼센트는 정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월세도 내야지. 거기다가 뭐 요즘 겨울철이라서 전기세 같은 것도 그런 거 관리비까지 생각한다면 정확히 마이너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문 닫는 거죠. 문 닫아야지 뭐. 힘든데 이제 더 힘든 격. 저희는 가장 낮은 단계니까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입장. 또 거기에 대해서 따라가야 될 수밖에 없는 거.
영업정지라는 게 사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판매점 아니 대기업들은 어떻게 어떻게 일시를 견디면 되는 거지만 우리는 돌아가면서 일시불을 고스란히 두 달을 맞아 맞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제재를 하는 건 좋은데 그럼 우리한테 대한 대책을 세워주고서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손해를 보는 우리들한테 대한 그런 생각은 과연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영업정지 기간은 통신기기 수요가 가장 많은 졸업과 입학 시즌입니다. 때문에 판매점뿐만 아니라 고객의 불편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판매점하고 소비자만 피해봐야 돼요. 소비자는 선택의 폭이 없어지는 거예요. 정말 술 먹고 잊어먹었거나 전화기가 부서졌거나 뭐 분실됐거나 해서 꼭 사야 되는 사람들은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거예요. 셋 중에 하나였는데 어쩔 수 없이 둘 중에 하나로밖에 바꿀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도 불리한 거죠.
어, 이게 영세하다 보니까 이 잠깐 동안 영업 정지로 인해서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방송통신위원회가 그런 부분을 조금 간과한 것 같습니다. 규제에 있어서 이 사업자만을 규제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도 생각을 하고 판매점도 생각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겹쳐서 규제가 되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번 징계의 불똥이 판매점과 고객을 향하고 있지만 이통사는 이를 위한 어떠한 방안도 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통사의 공정 경쟁을 이끌어내겠다는 방통위의 이번 결정으로 인해 유통업체 영세 사업자들에게는 이번 겨울이 더욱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아이티 임진경입니다.
네.
네.
네, 제가 만나봤던 휴대폰 판매 업주들이 유흥업소의 전단지가 효과가 있다면 그렇게 해서라도 고객을 잡고 싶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공룡을 잡으려다가 오히려 도마뱀을 잡은 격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고객을 잡고 싶다. 그, 그 표현만큼 이렇게 상황이 굉장히 절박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음. 월요일부터 영업정지 시작됐으니까 며칠 안 됐는데 그 전과 후의 상황 차이 어떤가요?
네, 영업정지가 칠 일부터 시작됐죠.
음.
육 일 엘지 유플러스 매장 업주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기이한 판매 현상이 있더라고요. 갤럭시 에스 쓰리를 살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이 가입을 위한 유심 칩이 부족해서 판매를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어, 그 정도로 잘 팔리고 있다는 거면 일단 직전에 손님이 몰렸다는 말이 될 텐데 그러면 직전 효과는 좀 봤다 이런 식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물론 모든 매장이 이런 것은 아닙니다.
음.
인적이 드문 엘지 유플러스 매장에서는 대놓고 통신사 영업지점에 내려온 가격 정책표를 보여주면서
어.
어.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휴대폰을 줄 테니 가입을 해달라고, 가입을 해달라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어.
또한 영업정지가 시작되기 전날 일부 판매점에서는 잠도 줄여가면서 호객행위를 하는 곳도 많았습니다.
어허.
아, 그러면 왜 이렇게 무리한 그 보조금 지급 경쟁이 현상이 발생하는 건가요?
음.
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리점은 한 달에 지점으로부터 백삼십에서 백사십 대의 스마트폰 판매 할당량이 주어집니다. 예, 영업정지 기간 동안에도 이 할당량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가입자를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이겠죠.
네.
예, 정말 그 중소유통상인들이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예, 지금 그 신규 가입이 불가능하다는 말인데 그 기기 변경 이런 것도 좀 안 되나요, 지금은?
음.
네, 아닙니다. 영업정지 기간 동안 신규 가입 및 통신사 변경은 불가능하지만 기기 변경 정도의 서비스는 가능합니다. 어, 그러나 가입자 유치를 하면서 받는 리베이트가 수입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너도 나도 이 가입자 유치에 열을 올리는 겁니다. 다른 서비스는 거의 돈이 안 된다고 볼 수 있죠.
음. 어, 대부분이 소규모 판매점에 이제 그 서민분들이 운영하시잖아요. 피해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월세에 직원 임금까지 생각하면 영업정지가 바로 생활정지다라는 얘기도 하셨는데요.
음.
지난 영업정지 기간에는 휴대폰 판매, 그러니까 밀집 지역에서 네다섯 군데나 판매점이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보조금 완화가, 아, 완화에 효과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유통상과 소비자들에게 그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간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음.
아,
네, 한편 어제 들어온 소식입니다. 이 케이티는 엘지 유플러스가 영업정지 기간 중에 가입자를 모집하는 불법 행위를 했다며 방통위에 신고서를 제출한 상황입니다.
네. 네.
아, 참 이, 이 보조금 문제, 이거 구조적인 문제로 좀 수없이 지적이 되어 왔는데 계속 이렇게 영업정지와 같은 임시방편의 채찍만으로 개선하려고 하니까 아, 또 피해는 소비자와 영세 상인들에게만 가고 있었네요.
음. 음.
예, 지금까지 아이티 브리핑이었습니다.